네, 안녕하세요. 이기입니다.
저는 지금 냥코대전쟁을 하고 있어요. 세계 삼 장이지만 이건 너무나 쉬운 것.
오케이, 골드.
자, 계속 해보겠습니다.
침대에서 와. 침대에서.
Yes. 어, 자, 이제 죽이고 있습니다. 오, 아직은 건키 선수. 이건 너무 쉬워요. 아까 전에 그 사이클론 깼는데 그, 그 다시 해야 돼요. 트레저 레이저를 켜야 되는데 안 켜갖고.
이거, 어, 어, 오케이.
오, 이거는 그냥 고방어 뽑았는데 되네요.
아이씨. 뭔데?
자, 지금 한번 보시면 보물을 강렬 열한드리게 백 퍼센트 발동. 얘도 백 퍼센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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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.
건키님, 어, 버우판
아니에요. 버거판 맞기는 한데, 어, 이분 또, 자, 이분은 그냥, 이분은 진짜 그냥 천재였어요. 이분 세계편을, 어, 그냥, 그냥, 일 장을 있잖아요? 하와이까지 갔었어요. 하와이까지 갔는데, 하와이 다음 뭔지 아세요? 하와이 다음 달인데, 그, 하와이에서, 어, 그, 어떤 은키님이 지우시라 했는데, 어, 그래갖고 지웠는데, 근데 그 버그판이 갑자기, 어, 이키님 폰이 이상해져갖고 에이에스 센터를 갔는데 다 처음부터 초기화가 내가 돼 있었는데, 어, 유튜브만 잘 돼 있었어요. 그래서 하고 있었어요.
아유!
오늘은 세계 삼 장을 깨겠습니다. 그래도.
<laughs> 아하.
와하하하.
아, 박지성 나오는 걸 보고.
아, 이거, 이거 뽑아드려야 되는데, 시청자 여러분한테.
오, 좋은 거.
오, 커피콩.
네, 안 좋은 선수. 박지성이 나와야죠. 여기, 여기 이분 반짝반짝 눈썹이 반짝반짝거리는 분.
음, 브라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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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라질.
아,
아, 아.
오, 아르헨티나 메시 나왔다.
자, 잠만요. 이제 안 뽑을게요. 이제 어, 시청자 여러분한테 올슈레를 보여줘야 돼서. 자, 오늘 뽑기에서.
그리고 왜 뽑았어?
아, 그니까요. 근데 고릴라 아저씨한테 이미 다 주고.
고릴라 아저씨.
오케이. 일단 좀비부터 보여줄게요.
좀비.
빵! 이렇게 되고요.
어, 브라질 선수 나왔다. 브라질 갔는데 브라질 선수 나왔다.
자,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일단 얘부터 보여줄게요. 얘는 불 집혀요.
아, 이건 미, 빨, 빨간 적한테 써요.
그 다음에는, 그 다음에 얘는 그 버블껌을 발사.
그 약간 그 뭐지? 그, 그게 뭐지?
그, 그 뭐,
법, 법, 법을 그, 발이,
이, 어, 아플라스나봐. 얘는 미라예요. 자, 얘 올슈를 다 뽑았습니다.
얘는 안 뽑을게요. 예. 자, 지금 요 크리티컬도 있네?
어디?
메탈적한테 크리티컬이 있었어요, 아까 전에.
진짜?
네. 오, 역시.
오, 크리티컬.
최고 카니발의 의상. 음, 점점점.
크리티컬도 있었어?
자, 아르헨티나. 많이 갔습니다, 그래도. 한국에서 이렇게 많이. <laughs> 네, 아르헨티나 다음에 뭐고, 뭐, 뭐고, 뭐고.
오, 세네갈. 세네갈 성.
둥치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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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치기. 근데 이건 광고가 없어요. 음. 이건 광고가 없네.
아, 눌렀다.
통설, 어, 실제판으로는 통솔력 회복할 때 광고를 보시면 돼요, 이거는. 자, 이제 울슈레 뽑, 일단은 성 좀 치겠습니다.
왕이키 영상도 이따가 올라갈 거예요.
자, 일단 좀비로, 얘가 크리티컬이기 때문에.
던 따따도따.
오케이, 홈핑 진짜 많이 써였죠? 그 다음에 일단 얘를 써줄게요. 얘 좀비가 일단 빠바바.
마지막이다.
음,
쓸 거예요?
뭘요? 음, 음.
그래?
네. 자, 제키팽 잘 죽었고요.
아,
오, 바로 깼습니다.
여기서
어, 전설의 양코 소드가 이제 나왔군요. 한번 볼까요? 자, 일단 여기 있네. 이제 얘네들은 너무
어, 멕시코 깼는데?
에이, 뭔 아니, 깼, 안 깼어요 아직.
안 깼어요? 오케이, 이제는 박지성.
마추픽추 이젠 거의 나왔다.
박지성 뽑을 기회가 왔어.
둥치 둥치기 둥치기. 음, 근데 이거 세계 일 장 아니에요. 세계 삼 장이에요.
오케이, 일단은 한번 뽑을 수 있고.
여기서 달에서는 맴매가 나와요. 맴매. 맴매 선생님이 나오는데 그 맴매는 너무 거 맞아요.
너무 끈질겨.
그리고 고방으로 너무 잘 버티고 일단 떠있는 적이랑
아, 마, 마추픽추.
네.
빨리 나와라.
빨리 나와라. 빨리.
오케이.
빨리 되라.
여기서, 여기서 몇 명 나온다고요?
아니 뭔 <laughs> 아니 뭐 캥거루가 나왔군요. 그렇지만 괜찮습니다. 자, 자 하면 <laughs>
<laughs> 보상 다 받고.
음, 음, 좀. 뚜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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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둔. 어, 토플소가 처음부터 나오네요.
투뿔소 근데 님한테는
너무 약해요. 이 불을 지피는 녀석이 있기 때문에. 근데 얘가 제일 가격이 저렴해요. 좀비한테 센데 해방시킬 때 좀 좋은 거예요.
아 근데 좀비 그 세계팬 일, 이 장 있어 근데?
어, 일단 빨간 쪽이 여기서 좀 많이 나오기 때문에.
근데 왜 하얀색도 나와요? 하, 하얀색이 아니지?
아니, 얘 왜 안 죽어? 투풀소 한 방이잖아요. 한 방이잖아요. 아, 어, 아까 전에 잘못 맞은 거예요, 잘못. 아, 잘못 맞은 거예요. 잘못 맞은 거. 아, 굳이 얘한테 공격할 필요는 없지. 아니, 왜 얘, 아니, 졸라면한테 왜 공격?
맨 아니 놈놈놈 놈놈놈
근데 전 솔직히, 아, 근데 전 솔직히 이 좀비가 제일 좋은 것 같은. 이 버블검은, 어, 이 투풀소가 보스야? <laughs> 보스인데 왜 보스에?
방금 나왔었는데
어, 자, 일단은 보스였고요. 허허허, 너무 좋다. 이 노아다는 아까 전에 제가 쌀.
이거 언제 다 봤대? 이거 언제 다 받아? 언제 다 받아?
음.
아 이거 좀 빨리 돼. 내일 신체가
자, 이제 말해요. 시코, 매브리코죠. 한번 이게 통솔력 너무 많이 차기 때문에. 자, 여기 좀비 습격 중이죠. 음.
하필 왜 세계 일 장을 들어가지?
아, 왜요? 가있어. 음, 음, 어디, 아이씨, 이건 찾아야. 오, 사우디아라비아에.
샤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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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라비아 샤워 하나
어, 여긴 좀비한테 좀,
좀비만 가져가면 돼. 고바랑
음, 음? 아.
입니다. 그럼
오, 얘 너무 싼데? 이천오백 원? 이천오백?
이제 그만 뽑으셔도.
아니요, 아니에요. 이, 이만 이천인데 많지.
그러네. 좀비한테 크리티컬 있네.
음, 음. 좀비를 지켜냈다고 이렇게 돼요. 음. 레이저 레이저는 왜 켰을까요?
나 이제 나도 좀 영상 좀 찍자.
자, 이제 무트를, 아, 이제 일곱 개만 하면 되는데 왜 안 나와? 아, 일곱 개만 하면 돼. 일곱 개. 일곱 개.
나 내가 페이스
여기요. 일곱 개인가 여섯 개만 하면 돼요. 아까 전에 보, 보물 보셨죠? 보물. 그거 이제 멕시코잖아요, 이키님. <laughs> 근데 이건 음, 근데 어, 여기서 다 못 끝낼 거, 아니, 끝낼 거.
여기서 끝내야 될 것 같은데 시간이 네 초밖에 안 남았어요.
그냥 아니, 예, 괜찮아요. 뭐 그냥 깨면.
밖에 못해요 이거.
아, 네. 근데 이십 분까지 되지 않아요? 한번 유튜브 볼까요?
아니에요.
지금 고마워 보시죠.
삼십 초.
아니 왜 걔가 아니 아니 제가 알아서 할 거예요.
그래. 그 힘들게 찍은 걸 못 올라가게 해줄게.
음, 아니 여기서 할게요. 아니 뭐 십 분. 아.